조건을 만족시키는 등차 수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첫째 항이 A, 공차가 D인 수열에서 처음으로 양수가 된다. 즉 0보다 크게 되는 게 몇 번째 항인가? 처음으로 음수가 된다. 0보다 작게 되는 게 과연 몇 번째 항인가 물어봤네. 어려운 거 아니야. 자, 첫째 항이 마이너스 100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3인 등차 수열에 대해서 처음으로 음수가 되는 건 몇 번째 항인지 구하라고 되어 있지. 그럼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an을 찾아야겠지. 공차가 마이너스 3, n 플러스 첫째 항이 100, 그럼 103이겠죠. 자, 이렇게 여기다 넣은 거야. A 플러스 n 마이너스 1에 d고 첫째 항 100, 공차 마이너스 3. 근데 우리가 앞에서 n 앞에 공차 온다 그랬고 이거 더한 게 첫째 항이 된다고 했으니까. 그럼 마이너스 3n 더하기 103이 0보다 음수니까 작아지겠지. 마이너스 3n 마이너스 103. 그럼 n이 3분의 103보다 큰 거죠. 3분의 103은 약 339, 342, 34점 뭐죠? 여기서 n은 무조건 자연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0.1번째 항 이런 건 없으니까. 그럼 34점 뭐보다 큰 자연수는 몇 번째 항이 되겠어? 35번째 항이 되겠죠.